안녕하세요. 수다쟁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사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삼각형, 이 차시 삼각형을 분류해 봅시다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삼십 쪽을 펼치고 선생님의 질문에 크게 대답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짠! 한 친구가 자전거를 들고 난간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난간에는 어떤 모양의 삼각형이 보이나요? 그렇죠. 이런 삼각형도 보이고 이런 삼각형도 보이네요. 여러분들도 난간에서 삼각형을 찾아볼까요? 좋습니다. 짠, 짠, 짠. 선생님은 이렇게 찾았습니다. 우리가 찾은 삼각형을 가지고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은 삼각형들을 어떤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삼각형을 분류할 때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변의 길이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죠? 그렇죠. 눈으로 길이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들을 딱 보았을 때 마와 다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것 같아. 눈으로 딱 보니 나와 라와 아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 같아. 나머지 삼각형은 길이가 다 다른 것 같아. 이렇게 눈으로 딱 비교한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자로 길이를 재어볼 거야. 그럼 우리도 함께 재어보도록 할까요? 먼저 가 삼각형입니다. 꼭지점에 영을 맞추고 다른 꼭지점이 가리키는 눈금을 읽으니 이 점 오 센티미터이네요. 오른쪽 변은 삼 점 오 센티미터, 메뉴의 변은 영에서 오 점 오까지 가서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아, 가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다르구나. 나머지 삼각형의 변의 길이도 자를 꺼내서 직접 재어보도록 합시다.
다들 잘 재어보셨나요? 알맞게 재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나삼각형은 얼마죠? 그렇죠. 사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였습니다. 다삼각형은 삼, 삼, 삼 센티미터입니다. 라삼각형은 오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마는 사, 사, 사 센티미터입니다. 바는 이, 사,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는 사, 삼, 이 센티미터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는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 잘 재었군요. 이 센티미터, 삼, 삼 센티미터입니다. 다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자로 잰 길이를 바탕으로 삼각형을 분류해 보도록 합시다. 짠! 두 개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분류한 것 같습니까? 그렇죠. 변의 길이가 다 다른 삼각형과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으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짠! 세 종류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어떤 기준일까요? 그렇죠. 변의 길이가 다른 삼각형, 변의 길이가 두 개가 같은 삼각형, 변의 길이 세 개 모두 같은 삼각형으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에 있는 변의 길이가 두 개가 같은 삼각형의 이름을 한번 지어보도록 합시다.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까요? 난 쌍둥이 변 삼각형이라고 하고 싶어. 왜냐하면 두 개의 변이 쌍둥이처럼 같기 때문이야. 오, 좋은 의견이에요. 나는 산 모양 삼각형을 하고 싶어. 위로 뾰족한 게 산처럼 생겼기 때문이야. 그럼 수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도형의 이름을 어떻게 약속하였을까요?
두 변의 길이가 이 같은 등, 변 삼각형이라고 약속하였습니다. 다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 등, 변, 삼각형. 꼭 기억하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삼각형의 이름을 지어볼까요? 나는 완벽한 삼각형이라고 할 거야. 왜냐하면 세 변의 길이가 딱 맞기 때문이야. 난 똑같은 삼각형이라고 할 거야. 좋아요. 그럼 수학자들은 뭐라고 이름 붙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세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정말로 완벽한 삼각형이라고 해서 정삼각형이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무엇라고요? 그렇죠. 정삼각형입니다. 그럼 삼각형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등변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었죠? 그렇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었습니다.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그럼 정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었나요? 그렇죠. 세 변의 길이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두 삼각형을 꼭 잘 기억하도록 합시다. 잠깐! 그렇다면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Yes! 왜냐하면 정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도 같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럼 교과서 삼십일 쪽에 그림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이등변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죠? 그렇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한 변, 두 변이 같은 삼각형. 한 변, 두 변이 같은 삼각형. 오른쪽 도형에서도 이등변 삼각형을 찾아봅시다.
다들 잘 찾았나요? 하나, 둘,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림에서 정삼각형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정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죠? 그렇죠. 정말로 완벽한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한 변, 두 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한 변, 두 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정삼각형을 파랑색으로 색칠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등변 삼각형과 정삼각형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해가 쏙쏙 생각이 톡톡 되었나요? 교과서와 수학 익힘책으로 복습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 다음 수다 수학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